제가 지금
마이.
아니 비비가 날 친 거라고 씨.
으아, 으아, 나 당했어.
음.
<laughs>
말 잘해.
<laughs> 비비가 날 친 거라고 어이가 없네.
유 총 쏘는데.
아파. 빨리 가자.
작업당했어 나.
<laughs> 네.
키트빈 들었다 성공. <laughs>
네 가도 되는 건가?
아니 빨래질 당했다니까.
<laughs>
뭐야.
우마이.
가자.
아니 개어이없네.
어디로 가야 하오?
말랑.
가운데네. 가운데 가자.
자기장 좋은데? 그래.
여기 가자. 맛있겠다.
파도 불려주세요.
이렇게 먹고 있자.
가는 길.
구랑 시프트.
꽝. 이거 치웠니 혹시?
냐?
어?
나 우리 지금 납치된 거야.
아니, 역방으로 오고 있던데.
차 내려주겠냐고.
역방으로 오고 있던데.
아, 너도 납치된 거야, 이 자식아.
아니 나 일직선으로 가고 있는데.
너는. <laughs> 우리, 우리 셋 다 내려준다는데?
여기 하나 내려줄게. 이거 비싼 차.
납치범이 우리 내려준대.
비싼 차. 비싼 차로 바꿀 수 있으니까 내려줄게.
비싼 차로 바꿀 수 있으면 내려줘? 포니는 영원히 안 내려줘?
비싼 차 앞에. 안돼, 안돼. 비싼 차만 돼.
응.
왜 포니?
야, 비싼 차 또 있다, 야. <laughs> 비싼 차만 돼.
포니 쿠페 내려줘.
돈이 나오면 내려줄게.
내려봐 별돌이.
어, 나 포니 쿠페 여기
근데 없는데?
내려봐.
왔는데? 나 내리래.
야.
나 차로 치려고?
아니.
뭐 있어, 여기? 뭐 없잖아. 왜? 뭐 없잖아.
비싼 차로 데려다 줄래.
뭐 없잖아. 포니 쿠페 찾으러 가주나? 포니 쿠페.
그럴까?
떠나요. 아! 이 뭐지?
따다딴 따따따따딴 짜지똥 따따땅 따따따땅땅
김장대 이거 튕긴 척 하는데? <laughs>
따따따땅 따따따땅.
얘 진짜 튕겼네? 내 진짜,
응?
얘 진짜 튕겼는데?
에?
왜?
노 시그널인데? 진짜 튕겼는데?
머리 한번 쏴봐라고 하려는데
진짜 튕겼어. 어떡하지? 내가 차바퀴 한 대씩 때려놨는데 괘씸해갖고.
냅두면 돼. <laughs> 괜찮아. 살아 돌아올 거야.
괜찮아?
괜찮아. 핵 있었다 그래, 그냥. 어디서 총 날라오던데 하면서.
여기서 <laughs> 바퀴만 깨 핵이.
듣고 있지 않을까? <laughs>
오이오이. 너 방송에도 아무런 소리도 안 들리는데?
어째 동기다.
이거 그냥 컴퓨터가 꺼진 거 아니야?
다운된 거지.
어, 컴퓨터 다운된 거 같은데 그냥.
그런가?
어, 소리도 안 들려.
언제 와? 땅돌돌돌돌돌
아, 나랑 같이 떠나자며. <laughs> 나랑 같이 떠나요.
떠나요. 줄이자. 차소리.
게임컴이 아예 튕겼어.
차소리.
어.
이거 니 쪽.
응. 저기,
니 능선. 안 될 것 같으면 내 쪽으로 와.
그냥 쭉 지나갔어.
따따딴딴따라따라딴 냐냐.
게임 컴퓨터가 튕겼네. 방송 본 사람이.
디코도 나가자.
어.
땅돌이 죽었다. 선체로 죽었다. 아니지, 탄체로 죽었다.
아니, 아니, 살아있긴 해.
아니야, 연결 끊겼어.
시가 쪽에 있던 거 갔어, 그냥?
응, 지나갔어.
능선 이미 지나간 것 같은데?
응. 저거 킬로고 또 꼬름하네.
꼬마들 많아.
저거 핵쟁이 클랜이라지 않아?
냐냐냐냐냐냐냐. YYDS 뭐였어?
어? 아니, 그 아이쿤? 아이쿤인가?
아,
그 많이 보이는 클럽 하나 더 있잖아.
맞아.
응. 떠나요. 둘이서.
짱돌이 머리 통통?
통통은 내가 하지 않긴 했어. 아, 디코 하긴. 야, 짱돌아, 송비비가 너 머리 통통이라는데?
내 머리가 뭐라고?
나의 머리 통통하게 보인다 여기서.
<laughs> 머리 통통하기는 뭐하는 뜻이야?
통통 통통 타르타르 통통통.
어이, 들어왔는가?
들어왔다. 차에서 내렸다.
들어왔는가? 후라이팬 들고 있다, 이 자식. <laughs> 왔는가?
아,
돌아왔구나 우태식이 짱태식이.
왜? 뭐야, 이거.
비벼.
아?
내 차 트렁크 봐봐. 트렁크 개맛있어.
드랑까.
어디 가는가?
우와.
코니 쿠페 찾으러 가는가?
최대 맞노?
여기 커피에 고젠이 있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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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
어? 빠진 듯?
여기 있다.
어디?
여기 4번 핑에 있잖아. 짱돌아.
아, 그러네. 아씨, 빠진 줄 알았네.
<laughs> 좋았어. 어,
영차.
나이스.
고젠 있어서 태워다 주려고 그랬는데, 씨, 컴퓨터가 꺼지네.
나 순간 나무 바뀔래.
컴퓨터 멈췄어.
이 자식이 차 불려주려는 게 아니라 <laughs> 나를 지옥으로 데리고 가려는 거였나? 네, 내가 바퀴 한 대씩 쏴드렸어요. 정신 차리라고. <laughs> 바퀴 한 대.
안돼. 왠지 내 바퀴가 하얗더라.
바퀴가 하얗게 만들어드렸습니다. 티그는 안에 있는 건가?
응?
뭐, 아, 저긴 밖에 있는 거구나.
더 이상한데?
응? 게임컴 이상해? 여기 차 박았다. 이거 차박 깨실? 난 깨. 겁나 머네.
<laughs> 겁나 멀어.
깼어. 아, 이미 차박이 깨졌지롱.
잘하셨어요.
뭐야.
총 한 발 쏠 때마다 화면이 한 번씩 끊기는데 왜 이러지?
컴퓨터 어디 이상 생긴 거 아니야? 뭘 봐?
<clears throat>
응. 너 총알을 왜 여기다 쏘시죠? 총알을 <laughs> 테스트를 이었다 하지? 이상하다.
나도 쏴도 되는겨?
아, 쏴버려.
오케이. 다음에 머리를 노린다.
내가 안 쐈다, 참고로.
알고 있다.
그래, 그래. 아, 뭐야, 이거 바퀴 한 대 맞으면 터지네?
아이쿠.
너네 이거 쐈냐? 바퀴 한 대 맞으면,
나는 안 건드렸는데.
난 그 문짝 쐈는데?
바퀴 한 대 맞으면 터지는데? 이거 김티그가 터뜨렸구만.
아니다, 문짝 쐈다니까?
너 문자 쐈어?
응.
야, 바퀴 쏜 사람 누구?
저기 싸운다.
와, 보그, 오, 보그,
<clears throat>
정답.
암릉 올라가면 보일 것 같은데?
여기 보인다, 야. 겁나 못올다.
자, 저희 좀 보러 한번 가볼게요.
저도요, 저도요.
여기 능선 올라가면 보이는 자리 아닌가?
몰라, 일단 맛보러 가.
야, 야무지게 보여, 야무지게 보여. 우와, 우와.
아, 거기, 난 더 붙을 예정.
맛있다.
잘 먹네.
연막에 둘 기절 있고.
핑이 하나 딸피야.
차로 한번 밟고 올까?
음.
아니야, 연막 못 꺼져, 저거. 핑에 연막 까준다.
뛴다.
어.
핑에 뛴다.
4번 두 대 때렸는데 안 죽네, 저기.
뭐야, 나 킬 들어왔는데?
길 건너에 쏜다, 여기.
핑 뒤에.
킬 들어와서 연막 대신에 폭 갔다. 쟤네 팀 킬했다. <laughs>
아이, 그만 쏘세요. 그만 쏘.
핑나무 뒤에 있거든?
아, 쟤네 바퀴 깨졌다. 너네 바퀴 깨졌다.
핑나무 뒤에 있어.
망가져서 넘기고 싶긴 한데. 아이고,
애매하게 안 보인다.
잘 쏘네.
나무 뒤한테 맞은 건가?
음.
잘 쏜다.
저 차 지나가는 거 조심.
나이스.
기절이다. 박아버렸다,
아,
자, 이번 한번 뺀다. 핑 넘어가서 집으로 돌아간다.
와볼래? 티그시로?
한 대로 가나 보다.
음.
가운데에 하우스 기절이잖아.
바로 갖다 박을게.
일단 이 마지막 위치는 4번?
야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아, 바로 앞에 다리 보인다.
파란색 그 뒤에.
어. 다리 때려놨어?
왼쪽 끝으로. 한 대 더 막아놔.
와.
나이스. 어시즈드. 끝난 건가?
나이스.
한 팀?
끝.
응.
나한테는 끝난 것 같긴 해요.
나이스. 여기 우리 집. 오. 주차 야무지게 하시네.
와, 이 차 커버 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. 뭐, 8배율.
2차에 보정기 두 개 남음.
이 우정기겐
여기 제동기 납니다, 제동기.
깨동기겐 중.
우리 원래 있던 집 가야 되는데.
오케이. 돌아가.
다시 돌아가야 돼? 돌아가.
돌아가.
석기 너무 좋은데?
다시 돌아가.